역시 대세는 라틀리프지.
나 1위야.
그래도 요즘.
MVP 몰라? 아, 지금이야.
상상만 하지 말고 판타지볼.
아, 서 기자님은 <laughs> 농구장에서 데이트 안 해보셨군요.
정보, 그러니까 안 해봤냐?
어,
진짜 궁금해요, 진짜.
저는 진짜 맨날 농구장에서 일만 하고, 저 되게 부러운 게 뭔지 아세요?
네. 뭔데요?
막 키스캠 <laughs> 막 하잖아요.
네.
되게 부럽더라고.
아, 여자친구 생기시면 가면 되죠. 취재 없는 날.
아니, 저는 농구장이 직장이니까 직장에서 이렇게 막 즐겁게 있고 막 이런 게 별로 없잖아요, 사실. 심각하게, 아, 무슨 기사 써야 되나 맨날 막 고민하고 있는데, 옆에서 막 키스하고,
네. 옆에서 또 키스를 해요, 또.
아니, 키스캠 막 찍잖아, 사람들.
네.
되게 부럽더라고요. 권대순 씨가 <laughs> 자기는 해봤다 그러네. 좋겠다.
저도 지금 와이프랑 그 농구장에서 데이트 되게 많이 했는데 좋던데. 네. 서정 기자님 썸 타면은 농구장 같이 가봐요.
근데 옛날에 좀 그런 적이 있었는데, 또 막 저 알아봐가지고 관계자들이, 얼레리 꼴레리 뭐 하는 거야, 막 이러고 <laughs> 그래가지고.
아, 구단 관계자들이 얼레리 꼴레리라고 한다고요?
예, 예, 예. 그래서 좀 피하게 되더라고요, 좀. 예.
안양 도시락요?
아, 안양 도시락녀는 맞다. 어떻게 됐어요? 아, 서정 기자가 안양 도시락녀 되게 좋아했거든요.
아, 정말.
예.
그게 어떤,
그 검은 그 옷 입으신 분들 아시죠? 그 막 뭐 나눠주시고, 예.
아, 네.
그분 중에 한 분을 서정 기자가 너무 사모해가지고, 예, 막 팟캐스트, 그때 팟캐스트 진행이 안 됐을 정도였어요, 그때.
아, 도시락요. 그래서 세상에나 잊으셨나요?
예.
아, 뭐 어디 잘 계시겠죠. 예.